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6월 2일 월요일 저녁 9시 20분 오늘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전체 공개 영상이고 오늘 요청한 종목들 있고 비트코인 살짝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마무리하시고 내일이 이제 선거일이라 다들 쉬실 텐데 침착하게 편안하게 잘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Cats in a Dog's World 뮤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일단은 뭐 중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 뭐 이런 거 이제 같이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요청을 하셨던데 얘를 지금 이제 우리는 차트에서 좋은 차트가 뭐냐라고 했을 때 뭐 이제 그 누구냐 다카시 일본의 이제 그 젊은 투자자가 이제 매수할 때 이제 몇 가지 이제 보는 게 있는데 그 사람은 25일선, 일봉상 25일선을 딱, 딴 거는 다 보지도 않고 25일선만 딱 설정을 해놔요. 그랬을 때 이 25일선을 장대 음봉으로 한 방에 깨고 내려와. 그거를 이제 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언덕을 만들고 요 언덕을 넘을 때 여기서 무조건 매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타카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몇백억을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 지금 현존하는 투자자예요, 이 사람도. 근데 아무튼 뭐 그런 거. 뭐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뭐 거미줄 매매법, 무슨 뭐 별의별 매매법들이 다 있어요. 근데 어찌됐거나, 근데 이제 이 타카시가 얘기했던 이 매매법 25일선 해놓고 왜 25일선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이제 이 사람이 매매하는 요거를 제가 잘 분석을 해보니까 이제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딱 우리가 이거야. 1, 2, 3, 4, 5 나온 다음에 A, B, C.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조건이 25일선을 음봉 하나로 꽉 내려치면서 조건이 세 번의 하락이 나왔는지를 본다. 세 번의 큰 하락. 그게 뭐겠어? ABC 조정이거든요. 결국엔 이게 나온지를 보고 요 언덕 나온 다음에 가는 거야. 그럴 때 여기서 매수. 이렇게 해서 이제 수익을 내는. 그래서 뭐 잦은 매매를 하지도 않아요. 이제 그런 이제 매매법을 얘기한 게 있는데 얘를 가만히 보면 자, 요렇게 지금 쭉 빠졌어요. 쭉 빠지고 있다가 제가 요거 그 좋은 차트가 뭐냐라는 걸 얘기할 때 이제 그런 게 있죠. 여러 가지 뭐 패턴이 있지만 좋은 차트는 이런 식으로 엘리엇 파동상 보면 이렇게 상승 파동에서 이런 조정이 나와야 이렇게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요런 자리. 그래서 어디 요런 자리, 요 언덕을 넘을 때 요런 자리, 파동상 요런 자리를 넘을 때 이제 우리는 요걸 좋은 차트라고 얘기하는데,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각도예요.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슬금슬금슬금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는 좋은 차트가 아니야. 맥시멈 이 자리라 그랬죠. 근데 반대로 슬금슬금 슬금슬금 이렇게 내려오다가 한 방에 이렇게 뚫고 올라가, 이 자리를. 그러면 얘는 조정받았다가 다시 가는 거야. 이제 요런 차트가 좋은 거거든요. 이런 거보다는 이런 게 좋단 얘기예요. 그래서 예, 그래야 이제 이런 상승에 뭐 일목균형표에서도 나오지만 이렇게 N자형으로 올라가는 요런 흐름의 차트, 그런 게 나오려면은 이제 그게인데, 그런 게 중요한데, 얘는 가만히 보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파셜로 쪼개서 이렇게 슬금슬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야. 이게 좋은 차트가 아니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를 봤을 때 월봉에서 음봉 3개가 나오고 지금 얘가 뭐 기껏해야 한 9개월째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8개월 됐어. 그러니까 이제 얘가 태어난 지 이제 8개월 됐다고. 그쵸? 8개월 됐는데 얘가 지금 뭐 수능을 만점을 받을지 안 받을지 어떻게 알아? 육상 선수가 될지 안 될지 모른다고. 뭐 얘도 열심히 해서 축구 선수 손흥민처럼 될 수 있냐 없냐, 이게 8개월 된 애한테 이런 거 물어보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아직 몰라, 어떻게 될지. 이제 시작도 안 한 애야. 이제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이 얘기를 왜 하냐, 이게 파동상 별로 의미가 없어요. 얘는 이제 패턴을 봐야 되는데 캔들의 패턴이 이제 이렇게 약하다는 거죠. 얘 지금 이 모양이라고 한다면 여기 한 번 더 조정받고 이 자리를 넘을 때가 진짜 이제 한번 상승, 물려 있는 자리, 내가 물려 있는 자리 가냐 안 가냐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어찌됐거나 음봉 3개 다음에 이렇게 빠졌어. 그런 다음에 양봉 3개가 나왔어. 그럼 뭐야? 우리가 양봉 3개, 긴 하락 중에 양봉 3개가 바닥에서 나오면 요 한 파동을 이제 상승 파동이 하나 나왔다라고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요거를 우리는 뭘로 봐요? 이게 엘리엇 파동에서 1파가 나온 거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조정 받고 그 다음에 가겠지. 그럼 뭐야? 3파가 나오려면 여기 이 언덕을 넘어야 3파잖아. 그죠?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얘가 자 이렇게 ABC가 나온 상황에서 이게 1파라고 하면 지금 이제 2파 나오고 3파는 여기를 넘어야 3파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3파가 상승 파동이 나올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더 꼬라박을지 알 수가 없어. 그러나 알 수 있는 건 뭐야? 여기를 넘으면 우리가 3파동이라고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월봉으로 놓고 보면 이런 흐름이야. 그럼 월봉에서는 어딜 넘어야 돼요? 이 자리잖아. 6.7원을 넘어야 이제 얘는 매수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주봉으로 한번 봅시다. 주봉에서 보면 여전히 각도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여기를 이렇게 얘도 1, 2, 3, 4, 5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고 봅시다. 그러면 얘가 이 언덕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그쵸? 이 각도로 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캐츠인어독스 월드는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최대 10.57 정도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가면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의미죠. 그리고 아까 월봉에서 봤듯이 6.7원을 넘어야 얘는 재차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서야 주봉에서 5선 20선을 골든 크로스 했기 때문에 얘가 다시 이제 뭐 가기 위해서는 이제 뭔가 원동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거래량 붙으면서 6.7원을 넘어야 얘가 그래도 여기 10.557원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 흐름으로 간다면 좋으면 10.57까지 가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 얘가 진짜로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조정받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조정받고 재차 이렇게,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완만한 형태로 해서 여기까지는 한번 가주지 않겠냐, 여기까지 이런 완만한 형태로 여기까지는 한번 갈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이거는 이제 패턴의 이 차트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얘가 이렇게 완만한 각도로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는 이런 거기 때문에 얘는 맥시멈 이 자리 10.57 정도까지 가면 어떻게 해서든 한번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야 이제 뭐 그 다음 그 다음 언덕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얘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되겠냐라고 봤을 때 얘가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쌍봉 모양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계속 윗꼬다리를 이렇게 찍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요때 꼭지를 한번 땄어. 그죠? 꼭지를 땄잖아. 이 자리까지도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이 자리를 넘어야 되는 이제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크게 보면 이렇게 왔다가 한번 내려왔다가 가는 건데 지금 상황은 단기적으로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얘가 여기를 넘기 전까지는 상승으로 다시 전환했다 보기 어려우니까 캐치노 독서들은 요 자리를 넘기 전까지는 그냥 관망만 해야 돼. 6.7. 주봉, 일봉, 월봉이 다 6.7을 가리키고 있잖아. 그럼 이제 여기를 넘기 전까지는 잘 기다리세요. 그래서 조급하면 진다. 얘는 이 뮤코인은 조급하면 별로 재미없을 거예요. 각도가 완만해. 그래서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나 물려 있는 분은 뭐 버티면 되지 뭐. 스물스물스물해서 10원대까지는 갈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스크 네트워크. 마스크 네트워크는 지금 보시면 요런 게 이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보이면 좋아요. 이렇게 세 번의 하락을 한 다음에 얘가 이렇게 pipe bottom 뭐 이런 거죠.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파이프 라인처럼 이렇게 파이프로 내려왔다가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그죠? 우리가 그 삼선 전환도에서도 얘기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뭐 구두 형태로 해서 구두 신은 신사 형태로 해서 올라가는 모양처럼 이렇게 올라갔는데, 뭐 pipe bottom 뭐 이런 pipe top 뭐 이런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간다면 대칭되는 모양으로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마스크 네트워크는 일단 월봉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괜찮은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5선이 20선을 골든 크로스하면 얘는 뭐 최소 여기 6,764원은 무조건 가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각도를 좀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내려왔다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 각도는 좋은 각도는 아니죠. 근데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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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이렇게 해서 이 자리를 종가로 뚫었어. 그러니 얘는 이제 조건에 부합하죠. 어떤 중요한 매수 타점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 종가로 이렇게 돌파하면 얘가 조정을 받더라도 결국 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마스크 네트워크는 일단은 1차 관문을 통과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최대 여기 6,764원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지금 주초에 막 우당탕 들어가기보다는 좀 관망하고 기다리면서 5선 위에 얘가 캔들이 떠 있으니까 조금 5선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좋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단기적인 대응이 필요한데 241선을 얘가 만약에 지켜준다. 241선을 막 지켜. 그러면서 전고를 돌파하면 4,070원을 돌파하면 재차 한번 들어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 이 각각의 언덕, 뭐 이런 자리 4,570원, 뭐 여기 4,940원 이런 데를 넘어가면 얘도 한번 희망 회로를 돌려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토카막 네트워크. 토카막 네트워크는 지금 보시면 241선 일단 기본적으로 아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241선 아래에서 얘가 지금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그죠? 쌍바닥을 찍고 장대 양봉이 나왔어. 다 뚫었어. 그런 다음에 얘가 종가로 이 모든 이평선을 다 뚫고 얘가 이제 다시 이제 종가로 마감을 해준다면 다음 언덕이 매수 타점이죠. 요 자리까지 넘었으니까 얘는 뭐야? 241선 올라서면서 여기를 넘으면 이제 얘는 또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내일 종가 마감까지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지금 우당탕 들어가면 힘들어지겠죠. 힘들어져. 왜냐하면 지금 5선 위에 붕 떠 있거든. 지금은 이제 이미 늦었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기다려야 돼. 그리고 지금 4시간 봉에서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얘도 상승 조정이죠. 이렇게 상승 조정 나오고 있어요. 그럼 여기 넘을 때 매수 타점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4시간 봉에서 여기 1975원 요 자리 넘을 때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 거래량도 뭐 압도적으로 붙어줬네요. 그래서 얘가 뭐 그렇게 좋은 메이저 alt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단타로 그래서 주봉을 보면 뭐예요? 주봉을 보면 전형적으로 1895원 딱 좋죠. 모양은 좋아. 패턴이 이쁘게 만들어졌어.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한 방에 빵 올라간 거니까 어디? 요 자리를 넘으면 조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거 희망해 볼 수 있겠죠? 넘게 된다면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되겠고, 얘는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최대 4,950원까지는 무조건 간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조정의 길이, 이거 주봉이에요. 일봉 아니에요. 주봉으로 보면 얘가 이 고점을 4,950원을 찍고 얼마 동안 조정을 받았냐면 주간으로 따지면 21주 동안 147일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꽤 긴 시간이죠. <laughs> 그리고 요때를 기점으로 해서 보면 뭐 29봉, 200일 넘게 그랬으니까 잘 보셔야 돼. 그냥 우당탕 무조건 막 들어가면 안 되고, 근데 주봉에서 이 자리는 그냥 우리가 클래식하게 들어가는 자리야. 그래서 토카막 네트워크는 1895원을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세요. 여기 1895원을 이렇게 체크해 놓고 월 일봉, 일봉 이렇게 일봉이랑 그 다음에 이제 4시간 봉이랑 다 한번 보고 여기를 적선병으로 막 돌파해. 그러면 한번 단타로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주봉에서는 매수 타점이 나왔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 코인, 얘는 지금 각도를 우리가 계속 각도 얘기했지만 각도가 시원찮죠? 이 각도로는 여기까지 이렇게 가기 힘들어. 이렇게 왔다가 여기 갔다가 한번 조정받고 이렇게 가야 갈 가능성이 있지, 이게 우당탕 이렇게 올라가긴 쉽지 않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기본적으로 갈 수도 있겠지. 그쵸? 열심히 안 했는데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지. 그치만 그거를 우리가 보편적으로 일반화시킬 수는 없잖아. 그쵸? 그래서 이 지금 각도로는 우당탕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 근데 지금 보니까 거래량이 붙기는 했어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아요. 이 의미 자체는. 그런데 얘가 단기적으로 들어가려면 요거 지금 얘가 보면 요런 거죠. 얘가 요렇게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요렇게 빠졌다고 칩시다. 근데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해. 그러면서 요 지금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꼭지를 땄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회복하기 전까지는 미리 못 들어가지. 그래서 어딜 넘어야 돼요? 애니메 코인은 여기 43.8원을 무조건 넘어야 된다. 그 전에 들어가면 좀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그리고 일봉상으로 각도를 봐도 그렇잖아. 여기 넘어야 돼. 43.8원. 애니메 코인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한 개념들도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뭐 별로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매매를 제대로 트레이딩 하는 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야. 근데 얘기를 안 해줄 뿐이지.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마치고 내일 선거 잘 하시고 잘 쉬시면 되겠습니다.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